감사합니다. 아, 다음에 또 오게 되면 그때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 관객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네, 제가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년까지는 아니구나. 지난번 공연까지 이 옷을 입고 있었던 네, 박유덕입니다. <laughs> 네, 어, 처음에 이 작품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아무런 걱정이 없었습니다. 네, 탈색하면 되겠구나. 그 고통만 있었는데 어, 전화를 계속 해보고 <laughs> 받아보니 검은 옷을 입혀, 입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검은 옷을 좋아하긴 하는데 좀 사-, 솔직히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네, 저, 저에게 좀 아시다시피 좀 많이 고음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한, 한 달 동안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통화를 하고, 예, 또 제작팀들과도 연락을 하고 계속 했었는데, 어, 하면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가장, 가장 크게 배운 건 정원이하고도 항상 말하는 건데, 어, 템포가 빠르다 좋은 건 아니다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희, 저와 정원이가 좀 템포가 많이 빠른 편이거든요. 다른 작품에서도 그렇고, 예, 빠른 게 좋은 게 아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네. <laughs> 네, 크게 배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우리 수고한 모든, 네, 우리 동료들 너무 큰 힘이 되어줬습니다. 특히 우리 상민이 형 바쁜 일정에도 항상 전화로 유덕아, 유덕아 이거 이렇게 하면 좋지. 어, 좋아 형. <laughs> 통화도 많이 했었고, 우리 정원이, 뭐 찬이, 민수, 정말 우리 동료들이 많이 고민도 많이 했었고, 네, 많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좋은 뭐 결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결말? 네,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제작진분들, 우리 인숙쌤, 그리고 진욱쌤, 네, 그리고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항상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는 없는 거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넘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